현대의학이 조현병, 조현병 아시죠? 조현병은 세상 말로는 미쳤다 하는 거죠. 현대의학에서 조현병을 명의에도 나오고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가 미쳤다는 것은 뇌질환으로 본다. 뇌에 문제가 생겨서 뇌의 질환으로 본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환청, 다른 이상한 이야기, 환청, 환각, 환청과 환각, 이게 특징인데 특별히 뇌 부분에도 시상하부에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진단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현병 환자들이 누가 나를 죽이려 한다, 누가 물에다가 밥에다가 독을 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아마 전국에도 굉장히 조현병 환자들이 많아지고 있고, 또 특별히 이제 환청 환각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잘못 구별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귀신 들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큰 상처를 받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이게 정말 굉장히 고도의 분별력도 필요하고, 또 잘못하면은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서 긴 시간 또는 또 짧은 시간 치료를 받아서 나아야 하는 이 조현병, 시상하부에 문제가 생긴 뇌질환의 일종으로 보고 있어요. 나 귀신 들린 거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지금부터 한 십여 년 전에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교수를 오래 해서 지금 학장을 맡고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러시냐고, 어떻게 오셨냐 하니까 새가족실에 들어오셔가지고 좀 천천히 상담을 하면 좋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날 또 새가족들이 꽤 많이 왔는데 새가족들 다 인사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나누니까 자기 아내가 이상해졌대요. 뭐냐 하니까요, 같이 데려오셨어요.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요. 근데 자기 아내가 밤 두 시만 되면 발딱 일어나서 옷을 갈아입고 물을 떠놓고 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게 왜 저러지? 저게 왜 저러지? 몇 번 그랬는데 그 다음에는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하는데 기가 막히게 알아맞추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 집이 점집 차리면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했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점점 이상해지면서 횡설수설하기도 하고 하는데, 아, 이거 문제가 생겼구나.
그래서 해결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대학교 교수면서 학장쯤 되니까 병원이란 병원은 다 다녀보지 않았겠어요? 어떻게 고칠 수 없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거예요. 이렇게 조현병과 귀신 들린 거는 다른 겁니다. 근데 아주 고도의 분별력을 하지 못하면, 잘못하면 조현병인데 귀신 들린 것으로 해서 사람을 막 기도원이나 아니면 어떤 데 가서 뭐 이거 아주 잘못되는 경우들도 많아요. 반대로 이게 귀신이 들려가지고 사단이 역사해가지고 무너져 버렸는데 이게 조현병으로 고칠 수 있는 시상하부의 뇌질환의 문제가 아니고 다른 영이 들어가서 공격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에 거라사 광인 이야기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거라사의 광인이 무덤 사이에 있는데 쇠사슬을 끊고 괴성을 지르고 하는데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께서 그 귀신을 물리침으로 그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약 한 이천 마리, 그 이천 마리가 바다에 들어가가 몰살을 하는 바람에 기겁을 한 동네 주민들이 예수님을 여기서 떠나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 해서 가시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저는 여러분들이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육신적으로 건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건강하다는 건 더 중요한 거예요. 영적인 게 고장나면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에 뇌질환으로 보는 이 조현병 같은 경우, 우울증, 공황장애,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하나님 쪽에서 보실 때는 우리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예수를 잘 믿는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생명의 냄새가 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 속에 그 구렁텅이에 깊이 깊이 빠져있는 사람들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습니까? 저도 이 성경 구절 처음에는 뭐 이런 성경 구절이 진짜일까? 청년 때도 고심해봤고 은혜 받고 난 뒤에 집단적으로 이 사망의 냄새 나는 것을 제가 청송감호소라는 교도소 선교를 하면서 이걸 알았어요. 이 냄새는 처음에는 이게 집단으로 모아놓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교도소 안에 특이한 냄새가 나는 건가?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 죄의 냄새예요. 은혜 받고 난 뒤에 교도소 예배나 설교를 하러 갈 때마다 심호흡을 바깥에서 한 서너 번애가 마치 물에 뛰어 들어가는 것처럼 들어가가 있는데요. 그 죄수들에게 나오는 사망의 냄새, 누가 감당하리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아서 영생 구원을 받을 때 생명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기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생명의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생명의 냄새, 사망의 냄새, 예수의 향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사람이다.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생명. 꽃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꽃 가져오셨는데 정말 너무 감사해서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조화와 생화 차이가 뭐죠? 꽃 향기가 난다. 그나마 조화는 아무 냄새도 없지만 여러분, 재가 섞는, 재가 타는 냄새가 나는 거는요, 교도소 가서 예배 드리면서 막 찬양하는데 그 안에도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죄수들, 오네시모 교회 재소자 뭐 몇천 명 중에서 진짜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들요, 그들이 예배를 따로 드리는데 거기 가면 가슴이 벌렁벌렁 할 정도로 찬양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면서 밖에 나올 때마다 야, 놀랄 때 있어요. 저 안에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구원의 생명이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망하는 자에게나 구원받은 자에게 나는 사망의 냄새와 생명의 냄새가 나는데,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혼란하고 잡다한 것, 이게 혼잡이에요. 오늘날 이게 정말 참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성경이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러분 믿습니까? 중요한 건 이걸 안 믿는 거예요. 자꾸 이상하게 만들고 혼잡하게 만들고 말씀대로 받으면 되는데 거기에 토를 달고 별의별 게 다 나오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이럴 때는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 수많은 죄를 지은 재소자가 막 회개하고 한쪽 신장을 잘라서 아무 대가 없이 신장 이식하라고 자기 몸을 들여서 한쪽 신장을 잘라서 생명 기증하고 그런 사람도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세상 살면서 저는 여러분께 하나님의 성령이 날마다 때마다 충만해서 은혜 가운데 우리가 생명의 냄새를 나타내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세계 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간단하게 믿음은 무엇인가를 히브리서 십일 장이 가장 정확하게 정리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실상과 증거라는 것은 눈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을 가진 사람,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믿음의 말과 믿음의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실상과 증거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또 믿음이 무엇이냐 하는 걸 말씀하는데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하는 일 장에 비해서 육 절은 더 구체적으로 믿음이 무엇인가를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절대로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겉은 분명히 믿음의 이야기를 하는데 속이 다른 것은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거라고 그랬어요. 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우리가 이 험한 세상 살면서 세상 사람하고 다른 게 뭐예요? 믿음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예수의 향기가 나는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그가 계신 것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까 그 교수님 너무너무 당황하더라. 내가 그 부인 보고 오라고 벌벌벌벌벌 하는 거 있죠. 예수 이름으로, 주 예수 이름으로 벌벌벌. 새가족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안 믿고 혼자 가고 순전하게 받지 않고 온갖 거로 난도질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날은 새가족실이 난리가 났다. 교수님 눈물을 흘리며 손을 잡고 감사하고 내려가더라. 여러분, 악한 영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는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 나갈 수도 없고, 세상을 이기는 것은 이것이니 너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세상을 이기는 게 돈이 아닙니다. 세상을 이기는 게 건강도 아니에요. 이 세상을 이기는 것은 너희의 믿음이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은 항상 싸우면서 나가는 겁니다. 정말일까? 진실일까? 맞나? 항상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오는데 믿음은 그래서 가만히 있지 않고 요동을 치는 거다. 믿음 없는 사람 계속 한번 만나봐요. 있는 믿음 다 까먹는 거예요. 내가 목회해 보니까 이상한 믿음 없는 구역장 만나니까요, 다 전염돼버려. 연말 되게 다 눈이 꼬롬하게 세들세들해지면 이게 다 이게 맛이 갔어요, 세상 말로. 근데 믿음이 좋은 사람을 만나가 이야기하다 보면 믿음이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믿음이 충만해지는 이야기를 자꾸 듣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 은혜의 사람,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면 믿음의 도움이 오고 가는 거예요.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충만한 사람이 내려가면 또 거기 있는 사람에게 오는 은혜가 이렇게 계속해서 성령이 교통하신다. 진실일까? 맞나? 이게 정말? 이 믿음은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천국, 보이지 않는 사단의 역사, 사단의 공격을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근심이 생깁니다. 근심이 생긴다고요? 아무것도 아닌데 낙담이 생기는 거예요. 공격은 내부적인 공격이 있는가 하면 외부적인 공격도 있어요. 이거요? 무지무지 힘들어요. 차라리 그냥 노동하고 피곤해가 자는 잠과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고통받고 하는 것은요, 또 다른 세계예요. 근심, 걱정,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있잖아요. 이길 수 있는 거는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요. 내가 믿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막 이러는 사이에 믿음과 사단의 공격이 싸우는 거예요. 계속해서 공격하고 계속해서 싸웁니다. 오늘날 이 세대가 왜 세속화 됐다고 성경은 말씀하느냐 하면요, 우리 사회 한번 보십시오. 성공이 절대 선이 된 사회예요. 진실이 선이 된 사회가 돼야 되는데 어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도록 성공한 사람이면 됐다. 이게 크나큰 성경과 배치되는 세속화 세계고 세속화 세계로 만들어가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국회 인사청문회 하는 거 한번 보세요. 뭐라 해요? 이 사람 또 위장 전입했어요. 투기했어요. 속였어요. 거짓말했어요. 이거 관행으로 처음에는 아니다 하다가 계속 하다가 보니까 나중에는 잘못했습니다. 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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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장 전입. 감옥 갔다 오도 아무렇지도 않고 또 부활해요. 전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이거요. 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부끄러움을 아는 사회가 돼야 된다. 부정적인 행위를, 이거를 용인하는 세상으로 간 거예요. 하나님 심판하실 그 시기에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한번 보십시오. 사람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악할 뿐임을 아시고 하나님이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사, 창세기 육 장 팔 절에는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딱 기록되어 있다고. 근데 이게 지금 점점 확대 재생산돼서 생명의 하나님 앞에 예수의 향기를 품어야 될 우리까지 지금 오염이 계속 교회, 선교사님들, 또 모든 것들 위해 계속해서 지금 우리 사회가 되니까요, 괴상한 소리 한다고요. 털어서 문제 안 나는 사람 있냐? 이게 무슨 말이죠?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다음에 또 그래도 이걸 용인하는 사회는 어떤 사회냐 하면요, 근심의 사회예요. 우리가 어떤 세상에 지금 사느냐 하면 사단의 공격이 집요한 세상에 살다가 보니까 은혜를 상실하기 딱 좋은 세상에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거기는 협잡하고 찾느니까 좁다. 난 목회자 세계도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삼십오 년을 긴 세월 목회하면서 볼 거 안 볼 거 너무 많이 봤어. 진짜예요. 볼 거 안 볼 거 너무 많이 봤어. 성도들 대부분이 좋은 성도인데 진짜 악한 것들도 있어요. 사람의 영혼을 괴롭히고 정신을 황폐하게 하고. 그러면 우리가 무너져야 하느냐? 절대로 무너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순전하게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번에 수영로 교회 목회자 세미나 한 사백여 명 왔다 그러더라고, 보고 들어보니까. 마지막 강의자예요. 다 목회자들이잖아요. 나의 강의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목회는 성공이 없다. 목회자가 성공이 어디 있어요? 가끔 이렇게 목사님들 소개할 때, 아, 우리 목사님은 목회에 성공한 사람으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뭐냐 하면요, 성공이 절대 선으로 보는 평가가 지금 우리 사회를 옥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랬어요.
아무리 큰 교회를 하든 작은 교회를 하든 어떤 걸 했든 끝까지 충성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는 것이다. 우리가 열 달란트, 다섯 달란트, 한 달란트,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하신 주님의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맡아 있는 이 모든 일에 끝까지 충성하고 끝까지 견디는 자는 복이 있다. 저는 우리 꿈을 주는 세계 선교회가 더 정말 주님이 마지막 때 지상 명령한 세계 선교회에 작은 보탬이나마 또 농어촌교회와 개척교회 저들에게 꿈을 주기 위해서 이 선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다른 목적이 없습니다. 나누고 또 나눠야 할 것이고 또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가장 낮은 자리에 있어서 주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저는 늘 그래서 이런 이야기합니다. 목사는 목사다워야 합니다. 선교사는 선교사다워야 돼요. 우리가 사는 세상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붙들려 믿음으로 살기로 작정하고 말씀을 그대로 지키면 근심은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망의 냄새가 나는 그 골짜기에도 제가 교도소 선교를 해보니까 참 거기에도 제일 먼저 변하는 것이요, 죄수가 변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교도관들이 변하더라고요. 교도관들이 은혜를 받더라고요. 교도관들이 삶이 바뀌더라고요. 그 당시만 해도 구타도 하고 뭐 난리가 아닌데, 같은 인격인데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 미워하면 안 된다는 교정의 원칙대로 그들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를 믿게 하십시오. 나중에요, 얼마나 재밌냐면요, 예수를 안 믿는 소장이에요, 훈시할 때 이렇게 해요. 교도관 간부들을 모아놓고 자기는 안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게 해가 성령 받게 해라. 성령 받게. 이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이라. 왜냐하면 순한 양처럼 변하니까, 재소자가. 교도관들이 너무너무 변하니까 노가 없거든요. 아멘이잖아요. 그렇게 사고 나고 머리 터지고 하루에도 몇 번씩 일이 일어나는 그 흉측한 교도소 안에도 찬양이 들리고 기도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소리로 인해서 바뀌는 모습을 보면서 안 믿는 소장이 그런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아, 그렇구나. 희망이 없는 곳은 없습니다. 여러분 근심하지 마십시오. 주님께 다 맡기십시오. 내일 일은 우리는 날 모르는 겁니다. 주님이 오늘 하루 최고의 하루, 또 최고의 하루, 최고의 하루. 그렇다고 무조건 계획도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무대뽀로 살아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면, 순전한 말씀대로 지키면 회복과 치유가 이루어지며 근심의 모든 것들이 사라집니다. 근심은 사단이 주는 겁니다. 사단이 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기 때문에 오늘 십일월의 두 번째 거룩한 주일, 사탄의 공격, 근심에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